좋았어. 우리 집 나와라. 저 얘들아, 네가 짠! 내가 여기 달고나에다가 콕 찍는 이 커터를 가져왔어.
우와, 이걸로 쿠키 소환할 수 있는 거야? 쿠키 커터다! 나이스! 퓨어 바닐라 주세요!
야, 너 이미 퓨어 바닐라 가졌잖아.
아니, 홀리베리하고 바다 정말이야.
아유. 자, 어쨌든 이제 이거를 한번 찍어보자. 콕!
우리 같이
가자, 그럼.
우리는
하자, 그럼. 우야. 푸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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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슉. 아유, 그럼.
어,
그럼. 사랑이 부서졌다, 그럼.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다, 그럼. 실패, 그럼. 좋았어. 나는 그럼 이 예쁜 이 토끼로 하겠어. 얍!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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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6,000원은 내, 아니 6만 원은 내 거야. 얍! 자, 됐다. 어? 아휴, 근데 귀가 부러졌어. 실패. 흠. 마지막 내 차례가 왔도다. 나는 이 별 모양 쿠키 아니 별 모양 커터를 사용하겠어. 야! 우와, 성공됐다! 야호! 나이스! 내가 6,000원을 얻었다! 6만 원을 얻었다! 예, 나한테 이렇게 큰 돈이 있었나? Yes. 뽀로로 마트에서 뭐야? 이거 왜? 얍! 얍! 됐어. 뿅. 와. 여기서 이 6만 원으로 뭘 살까? 이거면 엄청난 돈인데. 통장에 넣어놔. 놓기 싫으니까 바로바로 써야지. 좋았어. 이건 우리 집에 있는 거랑 아주 똑같고. 냉장고는 뭔가 뒤집혀있네. 자, 이거 아니고. 엥? 이게 뭐야? 이건 티켓이잖아.
우와, 루피가 좋아하겠다. 여행용 티켓이네. 우와, 안 돼. 이 의자 얼마지? 이 의자 사야겠다. 이 의자는, 오, 가격이 두 개씩 2만 원이다. 좋았어. 10,000원. 10,000원. 됐다. 좋아. 이 의자 이따가 골라야지. 여기 2층도 있다. 2층을 쭉. 야. 와, 이 펜 사야지. 축축축. 이 펜은 3만원. 오케이. 좋았어. 사장님, 사장님. 네, 그럼. 네. 그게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그리고 어디 갔지? 이 의자 얼마예요? 그럼 종합해서 5만 원입니다. 5만 원이라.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요. 감사합니다. 그럼. 예! 너무 좋아. <laughs> 그리고 여기 제 친구가 하와이에 놀러 가고 싶은데 이 하와이 티켓 얼마예요? 10,000원입니다. 크롱. 10,000원 여기요. 감사합니다. Yes. 집에 도착한 뒤. 얘들아! 크롱, 왜 그러냐, 크롱. 아, 잠깐만. 루피! 왜 그래? 짠! 네가 엄청 갖고 싶어 했던 하와이 여행 티켓. 와, 고마워. <laughs> 예약해야지. 그리고 크롱, 너한테 줄 의자. 너 의자 필요하다며. 크롱, 고맙다, 크롱. 이제 책상에서 공부 잘하겠다, 크롱. 그리고 이건 내 거. 헤이, 예쁜 펜이다. 너무 재밌어. 아, 여러분! 오늘 100만 오징어 게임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